위대한 태극기 애국국민 여러분, 대한애국당 당원동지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시대의 투사들이고 열렬한 전사들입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북한 정권과 연합한 문재인 여적 정권에 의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무참히 난무제를 당하고 있습니다. 선택하지 말아야 할 대통령을 선택했기 때문에 오늘 대한민국이 70년 역사에서 잊어보지 못한 가장 비참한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적숙의 문재인으로 말미암아 조국의 천리방산이 이미 GP 초소가 개방되고 폭발되고 지뢰가 해제되고 탱크 차단문이 철거되고 우리의 전망은 무방비 상태와 다름없습니다. 평화수역을 목적으로 한 NLL은 이미 무력화되어 우리의 주권이 이미 북한 정권에 넘어간 거나 다름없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여적 일당을 더 이상 용납할 수 있습니까? 문재인 여적 정권 타도하자! 타도하자! 우리 자유민주주의, 우리 탈북자들이 목숨 걸고 찾아온 자유민주주의를 우리 3만 명의 탈북자들이 목숨을 걸고 끝까지 사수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사수하는 이 투쟁에 우리들이 목숨을 걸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가 되어 이제 광화문이 아닌 저 청와대로 진격하여 문재인 일당을 청와대 관저에서 당장 끌어내야 합니다. 끌어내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 수호자 대한애국당 만세! 애국국민 만세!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